반갑습니다. 우리가 다시금 이렇게 만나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참 이렇게 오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두에게도 주님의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예전에 비해서 잘 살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그런 건가요? 그 한겨레 신문에 그런 기사가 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로 한국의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이 국민 한 명당 일 년에 삼만 달러가 넘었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육이오를 지나면서는 육십칠 달러였습니다. 근데 삼만 달러가 넘었다. 그건 일 인당 가, 그 벌어들이는 돈이 삼천육백만 원 정도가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로 본다면 우리는 명실상부하게 선진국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만 달러가 넘는 사람들이 모인 오천만 명의 인구를 가진 나라, 그래서 삼십, 오십 클럽에 우리가 속했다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우리가 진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 인 가족을 생각해 본다면 그렇게 뭐 삼만 달러가 사 인 가족이면 결국 한 사람당 그 정도 되니까 결국 사 인 가족이면 일억 원이 넘는 돈을 우리가 소득으로 잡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우리들의 삶은, 서민들의 삶은 그렇게 풍요로워진 것은 아니죠. 물론 소득 삼만 달러의 시점에 선진국들은 복지라든가 노동이라든가 이런 실질적인 문제들이 해결이 돼가면서 실질적인 삶의 어떤 수준들이 그만큼 올라온 반면에 우리는 그것이 아직 편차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직 갈 길이 좀 멀다. 우리는 국민 총생산량은 그렇게 많이 벌어들였다 할지라도 개인 개인의 삶은 아직 그렇게 되지 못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된 나라들, 우리가 알고 있는 나라들, 삼만 달러 이상으로 그렇게 잘 사는 나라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미국이든 독일이든 영국이든 일본이든 프랑스든 일곱, 이탈리아든, 그리고 우리가 일곱 번째로 된 겁니다. 참 우리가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다, 이렇게 지금 경제적으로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부유한 나라가 되었음에도 그런 일곱 개 나라, 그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고요. 하루에 서른여섯 명씩 자살하고 있어요. 또 노인 빈곤율 최고예요. 우리가 제일 높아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부가 제대로 분배가 잘 안 됐다는 얘기고, 그리고 노년의 사회보장이 잘 갖춰지지 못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또 이것을 교회적인 입장에서 본다면 교회가 오만 개가 넘고 있는데 그 넘고 있는 이 교회들이 이 갈라진 틈에서, 양극화 현상이라는 이 갈라진 틈에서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은 현실이 우리에게 벌어지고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제대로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전수했다고 할 것 같으면 정말 우리의 생활 속에서 가치관이 또 그리고 생활의 어떤 사회 제도가 제대로 갖춰져서 정말 이렇게 나라가 부강해짐과 함께 우리의 내적인 삶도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것과 함께 교회도 물론 많은 큰 교회들이 생겨난 것처럼 거기에 집중했기 때문에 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지금 끼치지 못한 채 오늘에 이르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천 년 전 그 상황들은 그 당시에 박해와 순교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이기를 몰래 몰래 모였어요. 비밀스럽게 모였어요. 뭐 무덤에서도 모이고 아니면 사람들이 모이지, 보이지 않는 동굴에 가서도 모이고 뭐 이렇게 그러면서 항상 체포당할 어떤 위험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독교 공동체로서의 어떤 본질과 사명에 아주 충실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시대, 모든 것이 풍요로운 이 시대, 이 시대에 정말 우리의 삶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정말 그 어려운 시대에도 교회다움을 지켜가기 위해서, 믿음을 지켜가기 위해서 그렇게 행한 그들을 우리가 다시금 본받기 위해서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쭉 보면 한 절 한 절이 그 당시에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 것이고 또 그 당시에 정말 박해와 그런 순교의 자리에서 그들은 어떻게 살았는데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 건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말씀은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형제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웃 사랑이라는 말씀과 연결되는 겁니다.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형제와 자매들을 서로 연결해서 연대감을 가지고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이건 그리스도인들이 계속해서 가져가야 될 그런 특징이죠. 형제 사랑하는 것이 없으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인가 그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천 년 전에 이 히브리서를 이렇게 편지를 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신앙이 약해진 사람들을 결속시키고 또 예수님 안에서 계속적으로 교제하면서 그들과 나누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여기 형제 사랑하기를 힘쓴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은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하신 형제 사랑과 좀 더 더 확대된 말씀이잖아요. 손님 대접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손님 대접에 대한 이 말씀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런 아주 귀한 그런 말씀이에요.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핍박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도하는 그런 사람들이 전도 여행을 할 때, 그 여행을 할 때 머물러야 되잖아요. 저녁이 되면 뭐 또 먹어야 되잖아요. 그런 숙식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럴 때 그리스도인들이 전도자가 오게 되면 그들을 자기 집에 모셔가지고 그들을 이렇게 섬겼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를 늘 기독교인들이라면 그렇게 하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손님 대접하는 일들은 초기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의무였습니다. 그리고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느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본문의 말씀은 딱 들을 때 몇 년 전에 거룩한 환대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많이 했었잖아요. 아브라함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있을 때 그때 세 손님이 왔었고 그 손님을 갖다가 지나가는 손님을 강권해서 그들을 대접했습니다. 그럴 때 그 손님으로부터 어떤 소식을 듣게 됩니까? 내 부인 사라에게서 아들의 소식이 있을 것이다. 이삭 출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손님을 대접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으로 그걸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에 있어서 반드시 행해야 될 덕목이라는 거죠. 손님을 대접하는 일. 또한 여기 말씀 속에서 보면 자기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자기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형제 사랑, 그 다음에 손님 접대, 그 다음에 갇힌 자와 학대받는 자를 또 대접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시에 갇힌 자들은 아주 심한 대우를 받아가지고 음식이나 의복에 대해서 가족이나 친척들이 그것을 이렇게 공급하지 않으면 해결할 방법이 없었어요. 직접적인 도움이 없다면 그들은 감옥 안에서 그냥 추위에 떨고 굶주림에 그렇게 떨어야만 했었죠. 그런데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갇힌 자들을 도와주게 되면 또 어떤 일이 있냐면 너도 같은 파냐 이렇게 해서 갇힌 자와 동일한 대우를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기 히브리서 기자는 자신이 갇힌 것처럼 생각하고 도와주라는 거예요. 또한 학대받는 자는 신앙 때문에 악한 대우를 받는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는 신앙 때문에 고난당하고 있는 소외된 자들과 연대감을 가지고 자신의 몸이 학대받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들과 교제를 나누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모든 사람은 혼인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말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성적인 어떤 순결뿐만 아니라 모든 형편 속에서 결혼을 중시하고 또한 귀하게 여겨야 된다, 그런 말씀이죠. 또 이는 결혼한 남녀가 모든 결혼 생활 속에서 성적인 범죄를 범하지 않고 결혼을 귀히 여겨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처럼 성적인 범죄를 통해서 침소를 더럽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시고 거룩하게 하신 결혼을 갖다 욕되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저자는 성적인 범죄를 정하는 자는 두 부류로 나누는데, 하나는 음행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는 결혼 외에 다른 방법으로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을 포함해서 모든 성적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가리킵니다. 또 간음하는 자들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결혼할 때 약속을 하는데 그 약속을 불충, 불충실하게 해서 이를 어기고 성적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들을, 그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이 두 부류의 행위는 불법적인 성행위를 가리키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정결한 삶을, 결혼 생활과 정결한 삶을 살라는 거예요. 또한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아주 강조된 금지 명령이에요. 돈에 대한 탐욕이 결국 타인에 대한 권리를 생각지 않게 되고 자신의 욕망을 이렇게 추구하게 되다 보니까 결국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그러면 결국 범죄하게 된다는 거죠. 그 결과 우상 숭배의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어진 여건과 물질에 대해서 만족한 삶을 살라고 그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주어진 것에 대해서 만족해야 될 이 이유, 그 두 가지를 제시한 거예요. 그가 친히 말하기를 과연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현재 주어진 여건에 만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모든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지켜주신다고 하는 것은 바울과 같이 참으로 현재 주어진 환경에 만족한다. 내가 빈부에 다 처할 줄 안다는 거예요. 내가 있거나 없거나 다 내가 하나님으로 만족한 삶을 산다. 이런 고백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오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나님께서 돕는 자로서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돈과 죽음의 위험으로부터 자유롭게 또 담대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이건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누가 어떻게 하겠느냐는 거예요. 아무도 감당치 못할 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데 누가 그를 넘겨드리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너에게 일러주고 또한 너희를 인도하던 자를 생각하며, 인도하던 자는 신앙을 지키다가 그들을 이렇게 그 순교한 좋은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인도하는 자의 역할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공동체 안에서 사역을 하거나 아니면 설교하는 것을 가리키는 거겠죠. 그런 지도자들이 청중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구속사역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그 지도자들을 기억하는 그들의 신앙을 본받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저희 행실의 종말을 주의하여 보고 너희의 믿음을 본받으라. 저희의 믿음을 본받으라. 그러니까 매일의 생활의 결과를 나타내는 거죠. 죽음에 대한 어떤 완곡한 표현인데 그리스도인들은 지도자들이 그런 고난을 겪고 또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그렇게 신앙을 지키다가 결국 심지어 죽기까지 하는 그런 일들을 지켜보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신앙을 지켜간 그 사람들을 굳게 그들이 말씀을 붙잡은 그것을 살펴보고 따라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지표가 되는 그분들을 계속 따라가는 것이죠. 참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쭉 이렇게 처음부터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이것은 지금 편안한 상황에서 주어진 말씀이 아니에요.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이렇게 지내는 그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아니에요. 시시각각으로 박해와 순교의 어떤 그런 그 위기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주는 말씀이에요. 마지막 순간까지 이 말씀을 붙들고 가라는 거예요. 우리의 상황 여기에 비하면 너무나도 편안하잖아요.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한다고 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교회 출석을 잘하고 봉사와 헌신을 열심히 하면 그것이 다가 아니다 하는 말씀이죠. 우리가 코로나 전염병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을 정말 제한받는, 위협받는 삶을 살아왔어요. 이전에 행했던 우리의 신앙생활이 자유롭지 못했잖아요. 지금에 와서 조금 이렇게 좀 모일 뿐이지 그 전에 그렇게 못했죠. 예배 역시도 대면에서도 못 드렸잖아요.
핸드폰이 안 되는 분은 예배도 못 드린 거예요. 이 상황들은 가만히 이렇게 돌아보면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의 믿음 생활에 대해서 점검을 하는 그런 시간이었구나. 아, 내가 홀로 하나님 앞에 내가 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그걸 보여주는 시간이었구나. 뭐 이때 신앙생활을 강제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그렇게 해야 된다, 뭐 하지 말라 이런 사람도 없었어요. 자기 스스로 믿음을 지켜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었죠. 그동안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경제 생활이 어려워지기도 하고, 병들었는데 참 우리가 가서 위로해주고 방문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만날 수도 없었고, 마음대로 생활 환경을 바꿀 수도 없었어요. 너무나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그런 감옥 같은 데 우리가 살고 있었던 거예요. 관계에서나 소통을 하는 일에 있어서 스스로 하거나 단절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 시기가 무척이나 힘들고 우리의 삶을 지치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도 믿음을 지녔다고 하는 것이 사실 소망 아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니까 그 믿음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를 버텨온 거죠. 히브리서를 지금 읽고 있는 이천 년 전에 그 당시의 사람들이 겪어야 했던 순교, 박해의 순간들을 믿음으로 이겨간 것처럼 우리의 상황이 그러한 순간을 지금 맞이하고 있다면 우리 역시도 그 같은 믿음으로 이겨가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은 그런 의미예요. 반복되는 말씀이지만 우리의 믿음을 삶에서 체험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자신이 또 증거하는 거예요. 타인과 관계 속에서 증거하는 거예요. 이런 삶을 아비투스의 삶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자기가 자기의 삶 속에서 체험하고 증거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아비투스의 삶. 그러니까 삶으로 증거하는 삶이야말, 믿음이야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아니겠어요? 그 믿음이. 우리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삼만 불의 시대에 뭐 이제는 백 오르는 이 없고 다 다들 잘 먹고 잘 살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다음에 잘 믿는 그런 나라의 국민들이 되어 있느냐 하는 거예요. 반문을 해보면 아마 다양한 생각이 들, 들어요. 소위 삼만 불 시대라고 하고 우리가 뭐 말하는 중산층의 삶을 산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이때에 그렇게 우리가 거기에 긍정할 수 있을까? 먹고 사는 문제들에 대해서만 해결되었을 뿐 그 다음의 문제들은 아직 우리에게 남겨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한국인이 생각하는 중산층의 삶은 무엇인가를 한번 쳐봤어요. 그랬더니 한국 사람이 생각하는 중산층의 삶의 조건, 정말 쇼킹했습니다. 제가 첫 번째, 빚 없이 아파트 삼십 평 이상을 소유한 사람이 중산층이다. 두 번째, 월, 월급이 오백만 원 이상인 사람이 중산층이다. 세 번째, 자동차는 이천 씨씨 이상 그런 중형차를 소유한 사람이 중산층이다. 네 번째, 은행에 저금한 돈이 일억 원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다섯 번째, 해외여행을 일 년에 한 차례 이상 다니는 사람이 중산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다 돈과 관련된 얘기예요. 돈, 돈이, 돈이 있으면 중산층이다, 이런 얘기예요. 물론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이 같은 조건이 모두에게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대하면서도 저는 아마 상대적인 박탈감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 나라, 잘 산다고 하는 이 나라, 재벌과 나라는 부유하지만 국민은 가난한 그런 나라 아니에요? 분리돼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정말 선진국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의 중산층의 그 의미는 무엇인가, 그걸 또 제가 찾아봤더니 그 사람들은 물질이 아니었어요. 문화, 교양, 봉사의 삶에 기준을 두었다는 거예요. 이게 다 기준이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프랑스, 여러 나라가 있었는데 프랑스의 기준을 보니까 이렇게 중산층의 기준이 이렇게 돼 있어요. 첫 번째, 외국어를 하나 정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직접 즐기는 스포츠가 있어야 되고, 다룰 줄 아는 악기가 있어야 되고, 남들과 다른 맛을 낼 수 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어야 되고, 또한 사회적, 사회 문제에 대해서 공적인 분노에 의연히 참여할 수 있어야 되고, 여섯 번째, 약자를 도우면서 봉사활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중산층이라는. 미국을 또 살펴보니까 미국의 중산층을, 중산층의 기준을 이렇게 잡고 있는데, 미국의 중산층의 기준을 공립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어요. 미국 시민이 되려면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해서 가르치고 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첫 번째, 자신의 주장에 떳떳하고, 그러니까 자기 주장이 떳떳해야 되는 거예요. 또한 두 번째는 사회적 약자를 도와야 되고, 세 번째, 불, 부정과 불법에 저항해야 되고, 네 번째, 테이블 위에 정기적으로 받아보는 비평지가 있어야 돼요. 아, 세상에 대한 어떤 것들을 좀 바라보는 눈을 갖는 그런 책자가 있어야 된다. 이게 중산층이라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의 삶의 기준이 너무 물질적인 욕망에 그렇게 사로잡혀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산층 기준이 완전히 선진국과는 다른 거죠. 우리도 선진국 대열에 있다고 하는데 다른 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우리의 삶은. 그 같은 모습들은 아마 믿음을 가진 사람들조차도 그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같은 추세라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정말 아비투스의 삶이 삶으로 증거되지 않는다면 그것이 어떻게 참된 믿음이겠냐는 거예요. 제가 가만히 들여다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우리는 이렇게 됐을까? 먹고 사는 거는 풍성해졌는데 왜 우리의 정신과 영적인 세계는 이렇게 공허하게 됐을까? 믿음의 전통이 그리 많지 않다는 거예요. 기독교적인 삶의 실천들이 너무나 미흡하다는 거예요. 교회가 많고 그리스도인들의 숫자가 많다고 하는 것, 이거 가지고 기독교 국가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많은 지금 원로들이 통탄하고 있는 그게 그거예요. 왜 우리는 이렇게 됐을까? 교회가 이 땅에 이렇게 많아졌는데 왜 이 땅에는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지 않는 걸까? 근데 기독교 국가라고 하는 서구의 나라들은 교회는 별로 많지 않아요. 교인들 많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들의 의식 속에 기독교 가치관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냥 기독교적인 삶을 실천하는 거예요. 묵묵히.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과연 무엇이겠냐. 이 땅에 교회를 크게 세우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독교적인 삶의 실천을 오늘 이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처럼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대접하고 어? 성결한 삶을 사는 기독교적인 삶을 실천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의 삶은 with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이제 풀려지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막 뭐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많아지잖아요. 이제 뭐 좀 더 더 나가게 된다면 뭐 여행도 많이 갈 거 아니에요. 많이 흩어질 거 아니에요. 뭐 속속들이 먼저 뭔가 질, 우리가 그렇게 제한된 삶을 살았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뛰쳐나갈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 결국 우리의 믿음은 더 아마 바닥을 치게 되겠죠. 우리가 히브리서를 지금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지금 읽어가고 있으면서 정말 그들의 삶의 어떤 고귀한 보석과 같은 그런 믿음의 내용을 우리가 지금 계속 떠올리고 있어요. 퍼올리고 있어요. 그것이 나의 믿음으로, 내, 나의 보석으로 그것이 소중하게 다뤄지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다 어떻게 모래알처럼 다 샅샅이 다 분해되고 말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위기 상황의 삶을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죠. 세 가지로 제가 요약했어요. 첫 번째는 섬기는 삶을 사는 거예요. 자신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고난받는 이들을 찾아가 섬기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섬기는 거예요. 그게 나도 사는 길이고요. 그 사람도 사는 길이고 우리가 사는 길이에요. 그게 바로 믿음의 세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가치예요. 두 번째는 정결한 삶을 사, 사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죄를 멀리하고 그리고 물질 중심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거예요. 이 정결한 삶. 구분이 없어졌잖아요, 지금 세상에서. 그것을 구분지어서 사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주님의 피값으로 산 내 몸인데, 내 육신인데, 내 영혼인데, 내가 정말 가치 있게 내 삶을 살아야지요. 세 번째는 마지막 때를 기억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마지막 우리 인생의 종말이 오는 거예요. 또 이 역사의 종말이 오는 거예요. 주님이 다시 오는 때가 그때가 마지막이죠. 그때가 오면 우리의 삶은 낱낱이 다 평가받게 될 거예요. 그 마지막을 기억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의 삶을 허투루 살지 않겠죠. 바로 그런 삶을 우리가 잘 준비하게 될 때, 그렇게 살아가게 될 때 아마 우리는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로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런 길에 함께 동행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일깨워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혼란하고 어지러운 이 세대 속에 이제 위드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면서 또 우리의 삶은 더 복잡하게 또 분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참 주께서 일러주신 그 말씀을 따라서 참 섬기고 그리고 또한 정결한 삶을 살고 그리고 마지막 때를 늘 기억하는 삶을 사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이 시대 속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길을 매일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